린넨 블라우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하나 툭 걸쳤을 때 정말 멋스럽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편안하고 그리고 멋스럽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블라우스입니다. 소매 기장감 지금 짧게 나온 소매 기장감 아니에요. 팔꿈치 살짝 덮고 있는 소매 기장감에 이렇게 원단을 한번 접어가지고 소매 끝에는 이렇게 박음선 한번 들어가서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하게 나온 핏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중간중간에 지금 원단을 이런 식으로 박음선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셔링 잡힌 느낌으로, 어떻게 보면 팔 소매가 살짝 항아리 핀 느낌으로 넉넉하게 나왔지만 편안하게 그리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가슴 단면도요. 팔 여기가 어떻게 보면 나그랑 핏이에요. 나그랑 핏에다가 가슴 밑단면이 60 정도 나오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정말 55부터 88이신 분까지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의 블라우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살짝 브이넥으로 파였지만 과하지 않게 표현하기 위해서 안으로 천이 한 번 더 덧대어 있습니다. 100% 린넨 제품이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앞에서는 55, 뒤에가 살짝 더 길게 나와서 60 정도 나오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딱 보는 것처럼 군더더기 없이 정말 편하고요. 착용감 편안하고 그냥 가볍게 진짜 봄, 여름, 가을 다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저는 밑에다가는 저희 린넨 바지 세미 와이드풍, 그렇지만 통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검정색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지금 이 바지는 색상 지금 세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 있고요. 이런 식으로 뒷주머니에 살짝 포인트로 빨간색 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베이지 색상, 베이지 색상은 검정색이랑 흰색이랑은 틀리게 살짝 잔체크 모양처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검정 색상입니다. 정말 시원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블라우스 소개시켜 드렸고요. 사이즈는 55부터 88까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